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 엉덩이를 손톱으로 누르고 떼면 점프하는 개구리 만들어 볼게요. 색종이 한 장 필요해요. 먼저 반을 접어요. 세로 방향으로 방향을 바꿔요. 그래서 여기 대각선으로 접어요. 그리고 여기 세모가 되게 눌러 접어요. 그래서 여기 아래쪽을 위로 반을 접어요. 그 다음에 여기를 비스듬히 이어 접어요. 반대쪽도요. 그리고 반을 접어요. 펼쳐요. 여기 중심선에 맞춰 접어요. 그 다음에 여기 계단 접기를 해야 돼요. 먼저 여기를 조그맣게 접어서 여기 스프링처럼 만들어요. 그럼 뒤집으면 완성. 오늘은 여기 엉덩이를 손톱으로 누르고 다시 떼면 점프하는 개구리를 만들어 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